구구밤에 새로 생긴 박쥐를 믿는 교단이 생겼습니다. 오늘 그 교단이 박쥐의 비밀, 아니 구구밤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동굴에 들어가는데요. 준비하면서 외계인을 교단에 들어오라고 꼬시기도 하고 동굴에 숨겨진 벽화를 보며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고 인간 탄생에 숨겨진 비밀까지 알아버리게 되는데요. 알아서는 안 될 것을 알아버린 박쥐 교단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박쥐 교단들이 남긴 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도님들 모두 모여주셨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오직 박쥐님만을 모시는 cultist 집단 박사 모임입니다. 하하하.
아, 박쥐님 최고!
박사 모임입니다. 오늘 우리 위대하신 박쥐님을 모시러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나왔는데 우리 박쥐님 대체 어디 계시는 겁니까?
맞습니다.
빨리 보고
그니까요.
박쥐님 보고 싶어요.
싶습니다.
우리 박쥐님을 빨리 보기 위해서는 일단 캠프 레벨을 올려야겠죠. 캠프 레벨부터 올려봅시다.
좋습니다.
자, 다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구호 외치는 겁니다.
뭐요?
<laughs> 하나 둘 셋, 박사 박사!
네? 박쥐 짱짱맨!
뭐야? 뭐야?
<laughs> 사전에 합의가 없던 구호입니다.
<laughs>
지어내신 거잖아요.
우리는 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박쥐 사랑하는 사람 모임인데, 그래서 박사 모임입니다. 박쥐 사랑해.
박쥐가 우리한테는 아이돌이죠?
그건 아니고.
제 마음속엔 아이돌이에요.
아이고, 홍챠 신도님, 저거 후배 교육 좀 해야겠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좀 덜 떨어진 놈이 이번에 들어와가지고 아예 그 박쥐 똥을 주워 먹더니 저렇게 됐습니다.
예.
뭐라고요?
이 교주가 말이에요. 화가 나면은 큰일 나요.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교주님.
교주가 아니라 겨자 아닙니까?
예?
<laughs>
겨자는 말이죠. 겨드랑이 자랑입니다.
아!
예?
제 겨드랑이 보십시오.
확실히 사이비 교주님이 맞군요.
아니, 우리를 지금 사이비라고 포장하다니. 당신 너 일로 와. 빠따 맞아야겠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잠시 다른 자아가 나타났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일로 와. 우리 교주에서 내려오는 신성한 카타나로 엉덩이를 찰싹 찰싹 찰싹.
정신 돌아왔습니다. 저희 집단이 최고죠.
아니, 박쥐님이 나에게 좋은 자루를 바로 내려주시었다.
아니, 정말 훌륭합니다. 역시 신실한 기도를 해서 그런지 우리 홍챠 신도님은 참 멋집니다.
멋지고 예쁘지요?
그건 뭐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교주님 냉철하시군요.
야야야.
깜짝이야. 사슴 뭐야?
왜? 사슴 다시 나타났어 이제? 이 어리석은 사슴이여, 자 도망가라 박쥐교의 힘으로!
도망쳐라, 도망쳐!
잘했습니다. 역시 우리 박쥐 사랑의 모임.
박사, 박사. <laughs>
아니, 지금 늑대를 길들일 때가 아닙니다. 우리 박쥐님이 어디 간지를 밝혀야 돼요.
사실 아까 동굴의 입구를 보았습니다.
정말요? 역시 신실한 기도를 올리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나느리.
그래요. 저한테 보인 겁니다.
당신은 거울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인 거죠?
네?
당신 이단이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봐주세요. 저 아니에요. 진짜 이단 아니에요. 저 교주예요.
교주님, 제가 신도를 늘려왔어요.
야, 결국에는 데려왔네.
네, 제 신도를 늘려왔습니다.
야야야! 저기요, 저에게 보고하기 전에 당신 위에 선배한테 먼저 보고하십시오.
선배님!
왜 그러지? 딜딜이?
선배님 왜 이렇게 멀리 계세요?
<laughs> 왜 그런 띠띠리래.
선배님, 여기 제가 새로운 신도를 모셔왔어요.
집에 가도록.
왜요? 이름은 스니커즈고
<laughs>
왜 그렇게 했어?
허스키예요.
이 이단!
왜 그렇게 했지?
이단이라니요? 무슨 소리세요?
갑자기 하늘에서 엄청난 굉음이 났습니다. 야!
예?
야! 야, 잠깐만, 야, 나 이거 처음 봐요. 야, 이게 왜 이렇게
뭐야?
그래요? 어, 뭐야?
야, 하늘 보세요. 지금 뭐예요?
진짜 뭐예요?
그러자 비틀비틀거리는 UFO를 발견했고 외계인들이 박쥐를 믿도록 꼬시려고 교단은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저기 앞에 뭐가 떨어져 있습니다. 깡, 망상, 깨랑까랑, 인간들아.
어, 뭐야?
저는 지금 외계인 어두 배웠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일단 늑대부터 없애보더라.
역시 교주님.
외계인 방어구를 바로 내 몸에.
<laughs> 저기요! 어허! 불경하도다, 불경하도다. 이곳에서 먹은 외계인 갑옷이 나중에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외계인을 보고 박쥐 교주는 포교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무예요.
아, 막 쏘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야, 잠깐만. 안 되겠다. 야, 무력으로 가야겠다.
야야야.
안 되겠다.
형제 아니야?
무력, 이게 박쥐교지.
일로 오세요. 그리고 뭐야, 엄마 배로 이 텔레포트 할 수 있대.
여기 열려있어요.
엄마 배로 텔포퍼퍼.
퍼퍼퍼.
야, 잠깐만. 캡틴만 문을 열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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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세요. 아!
구나이 구나이 이.
잡았습니다.
잠깐만, 그럼 이거를 얼굴에다가 스캔하면? 뭐야, 왜 내 얼굴을 인식하죠? 저는 아니에요. 저는 교주미. 아! 결국 박쥐교단의 외계인 꼬시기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외계인 우주선에 침투해서 우두머리 외계인들을 물리치고 보물을 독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오, 대포싸, 대포싸! 그럼 이 체스트를 한번 열어볼까요? 과연 뭐가 나올지. 우리 박쥐 신도의 아이템은 뭐가 나올지.
전리품은 과연?
레이저 총이
우와!
저 레이저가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나 레이저 슈퍼파워!
저도요.
헐!
야, 이러면요, 박쥐님을 만나러 갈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얼떨결에 완전 무장한 박쥐 교단은 곧바로 전해져 내려오는 고대 동굴로 진입했습니다. 뭐야, 이 뒤에 숨어 있었잖아. 형제님들 여기입니다. 이 교주 용감맨이가 찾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동굴인 것 같습니다.
아니,
오세요,
금방
역시
오세요.
가겠습니다.
교주님이잖아요.
나 교주잖아.
얼굴 봐, 얼굴도 잘생긴 것 같아. 보면 볼수록.
맞아요. 이거 박쥐님의 침을 얼굴에 발랐습니다.
역시 천연 왁스군요.
자, 들어가 봅시다. 동굴에 들어가자마자 수상한 두 계란, 아니 눈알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잠시만요. 설마 벌써 우리 마중을 나오신 겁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박쥐.
가봅시다. 이 교주가 앞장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쥐야! 잠깐만, 2단이다, 2단이다!
뭐야, 사슴 2단이 여기 어떻게 있는 거지?
야야야야야! 계속 있어, 계속 싸워야 돼.
오, 신성하신 박쥐 주인님이시여.
와, 초음파 공격!
어?
뭐예요?
아니, 공격이 아닙니다.
초음파가 오면 도망치라고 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박쥐 교단은 벽화를 보고 힌트를 얻었습니다. 크리스탈의 빛을 가하니 갑자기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벽화가 빛이 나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이걸 한번 해석을 해야 돼볼 것 같자.
맞아요.
아, 나 너무 흥분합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박쥐교의 비밀을 파헤치고 있는 겁니다.
앞을 보지 못한다는 뜻인가요?
잠깐만요. 이거 의미가 참 그렇습니다. 일단 넘어가 봅시다. 우리 홍챠 신도님을 도와주러 갑시다. 일단 의미를 모르겠는 벽화는 밀어두고 먼저 싸우고 있는 홍챠 신도를 도우러 갔습니다. 레이저를 이용하십시오. 우리가 배운 외계인에게 배운 레이저를 쓰면 됩니다.
아하, 맞다.
외계인들과 친절한 대화로 얻은 레이저 덕분에 사슴 신도들을 손쉽게 처리했습니다. 잠시만요. 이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명씩 해석을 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저부터 해봐도 될까요?
좋습니다.
우리 박쥐님은 앞을 보지 못하는 대신 특별한 능력으로 사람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홍챠 신도님은 어떤 생각이시죠?
홍차가 너무 빛이 나가지고 눈이 멀었다는데요?
야, 일리 있는 말 일리가 없지 않습니까, 홍챠 신도님?
빛이 나는 걸, 빛이 나는 걸.
<laughs>
자, 저가 해보겠습니다.
네, 믿겠습니다.
네.
잘 모르겠는데?
야야야야.
교수님!
야야야!
<laughs> 아,
교주 없애.
그러실 리가 없어.
잠깐만요. 와, 이거 잠깐만요.
아니.
뭐야?
이거 뭡니까?
아니, 여기 석상이 사슴이에요.
아니, 말로만 듣던, 잠깐만요. 여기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숭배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사슴을 숭배하면 아침이 길어진답니다.
<gasps>
순양을 선택하면 빗소모량이 준답니다. 잠깐만요. 무너지려고 합니다. 이쪽에 또 뭐가 숨겨져 있는 거죠? 뭐가 숨겨져 있길래 신도가 나오는 거죠?
그니까요.
심도 깊게 찾아보죠.
야, 여기 더 센 애들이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은 많이 무서운데?
와, 진짜 세! 잠깐만, 저. 오. 깊이 들어갈수록 강력한 신도들이 등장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어?
지금 사람이 사슴 보고 숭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슴교?
이거 완전 이단들 아니야?
그니까 말이에요.
사슴교들은 다 없어져야 합니다.
없어져야 됩니다. 자, 계속 파헤쳐 보자고요. 오, 잠깐, 박쥐도 왔어요.
박쥐님이다, 박쥐님.
박쥐님, 우리 도와주러 오신 겁니까?
아니, 이럴 수가.
아, 소리 지르신다. 아니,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신가 보다. 박쥐님은 교단이 진실을 파헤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걸까요? 박쥐 교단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자, 이번엔 또 어떤 비밀이? 이건 우리 박쥐님의 태어난 탄생 비화 같은데요. 이거 그거 아닙니까? 어렸을 때 벽지에다가 키 재려고 체크하잖아요.
네네.
그거 아닙니까? 키 잰 거 아닙니까? 우리 박쥐님? 박쥐 귀여워. 계속해서 사슴과 관련된 벽화가 존재했습니다.
아니, 여기도 숭배하면 되겠군요. 박쥐님을 드디어 숭배할 수 있는 겁니까 우리?
박쥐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겁니다. 박쥐님 사랑해요. 배고픔을 덜하게 해주신다니. 박쥐신이 있느니라.
이거 얼마나 큰 겁니까 도대체 이 동굴은? 지하로 전부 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큰데요?
근데 홍챠 신도님이 그 외계인한테 갑옷을 훔쳐서 그런지 빛이 나서 편한데요?
그니까요.
근데 진짜 빛이 나는 걸이잖아.
<laughs>
잠깐만, 순양이라 하나요? 사냥이라 하나요? 어쨌든 저 사냥이 화산이랑 똑같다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죠?
설마 화산에서 태어났다는 뜻 아닐까요? 교주님? 잠깐만.
출생의 비밀인 걸까요? 알 수 없는 벽화들만 이어졌습니다.
싸워야 돼요.
그러다 박쥐 교단들은 충격적인 사실이 담긴 벽화를 발견했습니다.
박쥐님! 박쥐님 우리 지켜주시려는 거야?
밝아졌습니다.
좋습니다.
완전 밝아졌는데. 저기도 있어요.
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잠깐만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믿어야 됩니다. 뭐든지 믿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인간은 사실 전부 다 사슴이었다는 것 같습니다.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는 사실 사슴이었던 걸까요? 동굴에 너무 오래 있었던 박쥐 교단은 지칠 대로 지쳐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박쥐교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붕대 부활법을 이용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올빼미와 사냥이 싸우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점점 강해지는 저항에 끝엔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다들 얼마나 남으셨죠, 배고픔이?
저 이제 반입니다.
전 아직 수초가 남아있긴 해요.
몇 개 남았습니까?
하나요.
오케이. 그러면 셋 다 똑같은 배고픔이군요. 앙강! 교주 죽었다요! 이런 귀여운 교주가 죽어버렸습니다.
여기도 있네요? 이건 뭐예요? 고양인데요?
야, 고양이가 벽화에 있어. 다음에 나올 괴물은 고양이 괴물인가? 아, 난 진실을 알고 죽을 거야.
아, 나 죽는다.
최대한 거리 유지를 해봅시다. 어?
아!
나 죽었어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마지막을 두고.
제 붕대가 없는데요?
이게 박쥐교를 믿은 최후입니까? 진실을 알면 안 되는 겁니까?
젠장.
아니, 이럴 수가 어찌 우리에게 이런 시련을.
안 돼.
역시 사슴을 괴롭힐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어요.
그니까요.
안 돼.
박쥐님은 우리도 계속 괴롭히더라고요.
우린 잘못된 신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탈덕합시다.
탈덕해요.
아, 그래요, 탈덕합시다.
그렇게 3명밖에 가입하지 않았던 박쥐교단은 사라졌다고 한다.